안녕하세요. 오늘 칠월 십오일 오늘 전병헌 국회의원에 대한 음, 항소심 선고가 있었어요. 딱히 뭐 이 사람에 대해서 그렇게 큰 관심이 있는 건 아닌데, 예, 국회의원의 뇌물건이기 때문에 제가 좀 관심을 가져서 오늘 어, 선고에 가봤는데 일 심보다 형이 굉장히 많이 깎였어요. 예, 일 심 때 뇌물건으로 어, 오 년, 징역 오 년에다가 벌금 삼억, 어, 삼억 오천, 그 다음 추징금 이천오백, 그 다음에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로 어, 징역 일 년 육 개월, 예, 그 다음 집행유예 이 년 이렇게 받았고, 뭐 같이 있었던 그 보좌관, 사실은 지난번에 결심 때 가서 봤더니 전병헌이가 한 사십삼 분 되는, 어, 정도 시간을 할애하면서 자기는 억울, 억울하다고 비서관이 다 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걸 보고, 아, 그럼 이 사람이 정말 죄가 없을까 이런 생각을 제-, 잠깐 했었어요. 근데 오늘, 어, 선고를 보면 대부분 이 사람이 주장한 거를 인정해줬다는 그런 느낌이에요. 예, 결론적으로 이 사람이, 예, 롯데 홈쇼핑에서 뭐 기프트카드 상품권 오백만 원 정도를 받았었고, 또 숙박비 정도 뭐 육백팔십만 원 정도 이렇게 받은 게 있는데 이거를 인정했었고, 그 다음에 또 정치자금법 해서 한 이천만 원 받은 거 이런 거를 인정을 했어요. 그래서 형은 지난번보다 훨씬 낮아져서 뇌물 받은 거, 기프트카드 상품권 받은 거하고 정치자금법 위반해서 징역 일 년에 벌금 이천만 원, 그 다음에 업무상 횡령 혐의로 징역 팔 개월에 이 년, 그 다음에 팔십 시간 사회봉사 시간, 예, 그리고 추징금 이천오백만 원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그 밑에 있는, 어, 비서관은 지난번에 일 심에서 징역 오 년을 받았었고 벌금 오억, 어, 이렇게 받았었고, 그 다음에 뇌물을 준 그 롯데 홈쇼핑 여기 있는 남자는, 어, 뭐 징역 일 년 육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 그 다음에 또 공모했다는 사람, 어, 그 사람도 징역 일 년 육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 이렇게 받았는데, 그러니까 내용은, 어, 전병헌 국회의원이 사실 공모라고 했는데 대체로 보면 전병헌 의원은 비서관이 다 했다고 자기는 모른다고 이렇게 하는 부분이 많았었어요. 오늘 선고 내용도 좀 그런 편이었었고, 그래서 국정감사 증인 신청 지에스 홈쇼핑으로부터 대표이사 증인을, 어, 나가지 않도록 해달라 이걸로 해서, 어, 일억 오천만 원, 그 다음에 케이티를 잘 봐달라고 청탁을 해서 일억. 근데 이런 뇌물들이 이 사람이 전병헌을 직접 받은 게 아니고 전병헌이가 e스포츠, 즉 인터넷 게임, 예, 이거거든요. 사실 인터넷 게임이 박 대통령 시절에도 이거를 좀 해보려고 했는데 엄청 말이 많았었잖아요. 뭐 아이들 문제도 있고 밤새도록 인터넷 게임을 한다 이렇게 문제가 돼서 제대로 하지도 못하고 있다가 전병헌이가 해장을 맡게 됐었어요. 그러면서, 어, 이런 이제 일들이 생겼는데 전병헌은 나름대로 어, e스포츠, 이 게임 산업을 좀 해보려고 했던 거였어요. 그래서 저는 그 당시를 회상해 보기도 하고 또 뭐 정책은 박 대통령 정책이었었지만 또 야당 쪽에서 회장을 맡아서 하는 것도 괜찮을 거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결국은 뭐, 어, 뭐 과도하게 잘 해보려고 했는지 비서관이 문제를 일으켰어요. 예, 여기저기 다니면서 어, 이런 청탁을 하면서 돈이 들어왔는데 그것이 그 e스포츠 어, 그 게임 산업 협회로 들어간 거예요. 그런데 일부를 뭐 전병헌이가 좀 개인 어, 단체처럼 쓴 면이 있었어요. 그 여행 갈 때도 자기네가 여행 간다고 하면서 부부 여행 간다고 하면서 계획을 세워놓고 어, e스포츠 어, 단체에 그 여행비를 대, 내라고 한 거 뭐 이런 게 있어서 어, 판사가 일 심 때 판사가 좀 혼을 내기도 하고 그런 면이 있었어요. 그러나 어쨌든 이런 것은 협회로 들어간 거고 전병헌이가 개인적으로 받지는 않았었어요. 예, 그렇게 하면서 롯데홈쇼핑에서 방송 재승인 문제 제기를 중단해달라고 하면서 어, 청탁을 받고 삼억 원을 기부받은 이런 게 다 협회로 들어간 거죠. 그리고 뭐 기프트카드, 상품권 받은 거, 그 다음에 숙박 향은 제공받은 거 이런 게 있었고, 그 다음에 이거는 재정기획부를 압박해서 협회에 이십억 원의 예산이 배정되게 한 혐의. 이거는 뭐 저는 보면서도 아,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근데 오늘 이거는 판사가 무죄를 내렸어요. 재정기획부를 압박해서 협회에 이십억 원의 예산이 배정되게 한 혐의, 직권남용, 어, 그 다음에 의원실 허위급여 지급 일억 오천만 원 상당을 빼돌린 혐의. 예, 이거는, 이거는 오늘 판사가 얘기한 것을 제가 기억 못하겠어요. 그리고 e스포츠 방송업체 대표로부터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 선거에 관련해서 현금 이천만 원, 뭐 이거는 오늘 유죄로 받았기 때문에 예, 추징금 예, 이천만 원, 예, 아, 이것은 이제 벌금으로 이천만 원을 어, 판사가 형을 때렸죠. 그랬는데 오늘 이 재판에서 제가 굉장히 심각하게 들은 얘기는 이렇게 어, 업체들한테 이 비서관이 가서 이렇게 해서 어, 업체들로 하여금 e스포츠 회에 기부를 하라고 했는데 여기 대해서 판사가 뭐라고 했냐면은 사회단체에 공익적으로 기여한 경우까지 기업이 어, 기업의 대가 관계가 있다는 것을 인식하지 못했다. 어, 기업의 대가 관계는 굉장히 신중하게 한다. 뭐 이런 얘기를 좀 한 게 있었는데, 그러면서 두 가지 이유를 댔었어요. 예, 그러면서 공무원과 사회단체의 별다른 이해관계가 없는 경우에도, 이런 경우에도 단체에 후원한 것을 문제를 삼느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 했었고, 그 다음에 이 업체가 후원을 할 때 내부 기준에 따라 투명하게 공유한 것까지 문제를 삼느냐, 이런 비슷한 얘기를 했거든요.
제가 이 얘기를 들으면서 박 대통령하고 사건, 물론 뭐 저는 모든 재판을 보면서 박 대통령하고 어떻게 관련이 있냐 이런 식으로 하면서 보는데, 이 판사가 그렇게 이 사회단체에 공익적으로 기여한 것까지 기업에다가 어떤 대가관계를 어, 물어가면서 이렇게 문제를 삼을 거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서 이 두 가지를 얘기를 했는데, 어, 공무원과 사회단체가 별다른 이해관계가 없는 경우에 또 업체가 내부 기준에 따라서 투명하게 공유했는데 이런 걸 가지고 문제를 삼느냐, 아, 이렇게 얘기하면서 설명을 더 했었어요. 아니 그러면 박 대통령하고 최순실 관계나 또 미르재단이나 K스포츠에 후원한 거나, 이게 지금 오늘 사실 판사가 얘기한 건 굉장히 얘기를 잘했어요. 얘기를 잘했는데 결과적으로 보면 박 대통령이 도대체 무슨 죄가 있어서 미르재단이나 K스포츠의 업체가 전경련에서 업체들로 하여금 후원을 하게 하고, 업체들도 그 뜻이 문화나 스포츠 산업 육성에 굉장히 좋을 것 같아서 후원을 한 거고, 또 업체들이 자기네가 어차피 자기네가 어, 사회에 기여할 부분을 예산을 책정해놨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서 한 거고, 자기들도 업체들도 별다른 의식 없이 한 건데 이게 지금 문제가 돼갖고 대통령 파면까지 일으켰던 사실인데, 오늘 판사가 굉장히 얘기는 잘했어요. 저는 얘기를 들으면서 도대체 이런 억울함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그리고 오늘도 나온 거는 이 비서관하고 전병헌하고 제삼자 뇌물 공여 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전병헌이는 많이 빠졌거든요. 전병헌이는 모르고 있었다. 비서관이 알아서 굉장히 업체들한테 압박까지 넣어가면서 이렇게 한 거다. 근데 전병헌이는 전혀 모르고 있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대통령이 미르재단이나 K스포츠재단 또 삼성과 이런 일을 대통령이 눈치를 챘냐고요. 아는 적이 있었냐고요. 사실 저는 오늘 제가 와서 기사를 하나 검색했는데 이런 얘기는 하나도 없어요. 너무너무나 중요한 얘기고 판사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제가 오늘 이 얘기를 들으면서 이재용이는 빠지겠네, 이재용이는 무사하게 빠지겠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제가 그때는 잠깐 착각을 하고, 아 이거 이재용 재판에 변호사들한테 이걸 빨리 알려줘야 되겠다. 응? 이런 식으로 하면 정말 업체는 아무 죄가 없는 거거든요. 물론 오늘은 뇌물을 받았다는 전경련이고, 또 이재용, 이재용 부회장 재판에서 뇌물을 받았다는 박 대통령이고, 근데 오늘 여기에서도 이 사람은, 이 판사는 이렇게 투명하고 공공적인 단체에 후원한 것 가지고도 죄가 되겠냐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면 삼성이 죄가 없는 거죠. 또 그거를 전혀 몰랐던 박 대통령도 모르는 거죠.
에? 미르재단은 케이스포츠재단 최순, 최순실 뒤집어 씌웠는데 최순실하고 상관없는 거잖아요. 어? 최순실하고 많이 관련된 건, 삼성하고 관련된 거는 정유라 승마 지원 받은 거 아니에요. 최순실하고 정유라 씨, 아니 최순실하고 박 대통령의 이 죄를 지금 어떻게 할 거냐고요. 그런데 제가 나중에 알았, 제가 나중에 깨달았는데 오늘, 오늘 이 전병헌 국회의원의 항소심 선고를 하는 판사가 이재용 부회장의 삼성 재판하는 판사예요. 정준영, 어, 송영승, 예, 김기동 판사인데 이 사람이 강상우로 바뀌었더라고요. 언제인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바뀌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선고를 마치고 나서 뭐 무죄된 부분은 공고를 할 거냐 뭐 이렇게 물으니까 전병헌이고 좀 넋이 나가 있더라고요. 뭐 자신은 여전히 무죄라고 생각을 했는지 모르는데 판사가 마지막에 이제 일어서서 뭐 주문한다고 일어서서 이렇게 선고를 하고 그랬는데 음, 판사가 뭐 무죄된 부분을 뭐 공지를 할까 뭐 이렇게 물으니까 대답을 못하고 멍하니 있었어요. 그래서 판사가 다시 한번 묻고 어, 그렇게 해서 뭐 오늘 사실 저는 일심대로 하면 이 사람이 법정 구속될 거라 생각했는데 예, 판사가 그렇게까지는 하진 않더라고요. 결국은 다 빼준 거였어요. 어, 뭐 이 사람의 말대로 자기가 결심 때 말한 대로 주장한 대로 보면은 뭐 좀 전병헌 억울한 면이 있죠. 뭐 그러나 여러 가지로 뭐 상품권이라든가 뭐 숙박비 현금 받고 또 정치자금급에 해당하는 이천만 원을 받은 게 있고, 그런데 이 사람이 자기가 그 와이프하고 여행한 거에 대해서는 뭐 공탁금을 그랬다고 한 면이 있어서 판사가 양형 부분에서 어, 참고를 했다고 하고, 그 다음에 그런데 예, 저는 또 요거는 좀 이해를, 이해가 안 되겠어요. 뭐 판사가 얘기하기를 유죄된 부분에서 이 사람이 죄질이 좋지 않다, 죄를 인정하지 않는다. 아, 물론 뭐 피고인들이야 당연히 인정하지 않는 건데 하여튼 판사가 아, 판단하기를 유죄된 부분도 있는데 자기 죄를 인정하지 않는다. 이건 죄질이 좋지 않다. 그리고 어, 전병헌이가 이런 받았던 뭐 상품권이든 뇌물이든 이런 거를 적극적으로 요구한 게 아니고 어, 또 어, 예, 그렇네요. 그리고 금액이 그렇게 크지 않았다. 그리고 어, 이 스포츠의 발전을 위해서 노력한 점, 그리고 범죄 경력이 없다는 것을 참고를 해서 어, 형을 이렇게 때렸는데, 이걸 보면서 만일에 박 대통령 재판을 이 판사가 어, 담당을 했으면 어떻게 됐을까? 어? 박 대통령 항소심을 담당했던 오석주는 어, 제가 나중에 와서도 생각을 해봤는데 스스로도 재판 내용을 굉장히 모순되게 했어요. 에? 대통령을 뇌물죄로 이십 년을 때렸지만 결국은 개인이 먹은 게 없다고 그랬거든요. 그럼 그게 뭐냐고요. 네.
뭐 재판 내용은 언젠가 후대에 어, 이런 판사들을 심판할 날이 올 겁니다. 엉터리 재판했다는 거. 네, 오늘 어, 판사가 어, 오늘 판사가 전병헌에 대해서 형을 때리면서 굉장히 중요한, 제가 정리를 제대로 못해서 버벅대고 있지만 내용은 매우 중요한 어, 그런 내용이었었어요. 공익단체에 후원하는 것이 그렇게 문제가 되느냐 어, 주는 내용은 이거였었거든요. 그리고 투명하게 기업이 자기네가 어떤 기준을 가지고 후원한 게 이게 뭐가 문제가 됐냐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오늘 제가 선고 내용을 들으면서도 어느 전문가가 이 내용을 떠들어주고 박 대통령을 위해서 변론을 해줄지, 오늘 선고한 이 내용을 대통령 재판부에 정말 전해드릴 수만 있다면 정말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박 대통령 재판 내용을 생각한다면 오늘 재판, 오늘 전병헌한테 선고한 내용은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었었는데 판사들마다 어쩌면 이렇게 다른 기준을 가지고 선고하는지를 모르겠어요. 네, 감사합니다.